이월 십이일 목요일 오늘양식 제목은 제사장들이 지켜야 할 규례입니다. 본문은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성결에 관한 규례입니다. 찬송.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오늘 말씀은 레위기 이백십일 이십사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어떤 제사장의 딸이든지 행음하여 자신을 속되게 하면 그의 아버지를 속되게 함이니 그를 불사를지니라. 자기의 형제 중 관유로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 옷을 찢지 말며 어떤 시체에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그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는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을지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창녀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을 취하지 말고 자기 백성 중에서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그의 자손이 그의 백성 중에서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첫째, 제사장의 성결에 대한 규례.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성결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죽은 자를 만짐으로 더럽히지 말아야 합니다. 다만 그의 부모와 자녀, 형제와 출가하지 아니한 자매의 죽음으로 인해 몸을 더럽히는 것은 허용됩니다. 또한 머리털을 민다든지 수염을 깎고 살을 베는 등 이방의 풍속을 따르지 말아야 합니다. 특별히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자와는 결혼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사장의 딸이 행음했을 때는 아버지를 속되게 한 것이므로 불사르라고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백성들의 어른이요 지도자로서 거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선택되어 제사장의 직분을 섬긴다는 것은 영광스러운 특권이요 축복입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백성들의 모범이 되어 더욱 거룩해야 할 책임이 따릅니다. 사도 바울도 직분을 맡은 자들의 조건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 하나님의 일군으로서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둘째, 대제사장의 성결에 대한 규례. 대제사장은 형제들 중 하나님의 거룩한 관유로 부음을 받은 거룩한 자요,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그래서 일반 제사장보다 훨씬 더 엄격한 규율을 요구하십니다. 대제사장은 아무리 슬픈 일을 당해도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어서는 안 되고 어떤 시체에든지 가까이에서는 안 됩니다. 심지어는 그의 부모가 돌아가셔도 그렇게 할 수 없으며 성소에서 나올 수도 없습니다. 대제사장은 그의 아내로 과부나 창녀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은 피하고 반드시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로 삼아야 합니다. 대제사장이 제사장과 다른 점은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책임이 가장 크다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모든 면에서 달라야 합니다. 그만큼 영향력이 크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돌아가신 때에도 혈육의 정을 극복하고 성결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큰 지도자는 도덕적 성결함에서 탁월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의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으려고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으로 섬겼다고 하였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 우리의 직분이 고귀한 만큼 거룩함과 성결함에 대한 열망이 뒤따라야 합니다. 기도. 하나님 아버지, 저를 구원하시고 복음의 제사장 직무를 섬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제가 그에 합당한 거룩한 생활을 열망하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한마디. 직무에 합당한 거룩함. 찬송. 새 찬송가 사백이십 장 너 성결키 위해. 나인숙 사모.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라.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